지하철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지하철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시속
지금은 어르신 댁에 가고 있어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지금 열두 시 정도쯤 됐는데 치매가족 휴가제를 사용하시는 분이 있어서 중간에 간호사가 직접 어르신 댁에 방문합니다. 그래서 저희 선생님이 근무를 하고 계셔서 맛있는 간식하고 과일 이렇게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지금 가지고 가고 있어요. 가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일이 조금 밀려있고 오늘 오후에는 상담이 있어가지고 사무실로 출근을 하고요. 사무실에서 다시 영상을 켜볼게요. 짜잔! 사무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따따따. 지금은 좀 정리가 안 됐죠? <laughs> 이거는 간호 물품이고요. 방문 간호를 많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기관에 물건을 비치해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 일단 센터를 출근하면 저희 국민건강보험공단 롱텀이라고 보통 많이 호칭을 하는데 거기에 일정표, 전, 전날에 시행했던 선생님들의 일정표를 전부 다 확인합니다. 혹시 안 왔거나 시간이 잘못돼 있거나 이런 것들 다 수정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보통 이거를 근거로 저희가 급여 청구를 하기 때문에 꼭 필수로 확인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오늘도 출근했으니 이거를 먼저 확인할 거고요. 만약에 토요일 출근 못하는 날이면 그 다음 월요일 날에 출근해서 금, 토, 일 거를 전부 다 확인하는 편입니다. 지금은 일요일 열 시입니다. 오늘은 쉬는 날이어가지고 화담숲 가보려고요. 가을에 되게 유명하다는 곳인데 좋은 티켓이 생겨가지고 가서 한번 보고 즐겨볼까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귀엽게 도시락을 쌌고요. 두 명이 먹기엔 조금 많은 양이긴 하지만 이렇게 싸서 간식까지 야무지게 챙겨서 갈 생각입니다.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 보통 일요일이나 주말에는 화장도 잘 안 하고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해요. 매일 주중에 화장하고 좀 꾸미고 다니다 보니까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오늘도 포기하지 못한 노트북을 챙겨서 가려고 합니다. 봄이 등장! 봄이 안녕! 외출을 좋아하는 고양이입니다.
곤지암 들어가는 길입니다. <laughs> 아, 곤지암이 아닌가? 화담숲? 화담숲.
벌써 가을이 왔어요. 칼칼칼칼칼. 아직 멀은 것 같아요. 와, 최고. 근데 걸어오면 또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이렇게 예쁘잖아요. 중간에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걷고 있어요.
다리를 위해서 바라보고 있으면 이런 경치가 보여요. 엄청 벌써 가을이 다 온 느낌이죠? 이렇게 자물쇠도 하나 봐. 음, 계란 후라이. 소나무 진짜 예쁘다. 숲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올라오는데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생각보다 조금 가파른 느낌이어서 저는 숨차면서 올라왔어요. 이 모노레일이에요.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탑승강장이 중간에 있고 이렇게 쭉 타고 위로 올라가는 위치가 지금 여기잖아요. 여기 빨간 색깔. 그래서 얼마나 올라가야 되는 걸까? 어디 시골에 주차를 했습니다. 오늘의 도시락입니다. 갑자기 밤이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요? 차에서 잠들어 버렸어요. 도착해서 밥 먹고 지금은 서점에 가서 책을 사려고 합니다. 어제 책을 봤는데 사가지고 오려고요. 또 주중에는 또 움직이기가 어려우니 주말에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어제 봤던 책인데 사러 왔어요. 다이소에 왔습니다. 저희 어르신들이 인지용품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 틈새 틈새 보면서 어떤 것이 좀 업데이트 됐는지, 사용하면 좋은 것들이 뭐 있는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숨은 그림 찾기. 근데 잘 봐야 되는 게 눈이 좀 안 좋으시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지 잘 보고 선택해야 돼요. 색칠하는 것들은 주로 많이 사용하고 숨은 그림 찾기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스티커도 있고 너무 애기 같은 것들은 또 어르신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돼요. 이제 일요일을 마치고 집으로 향합니다. 뚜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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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박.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